스승님 질문 드리겠습니다. 직장 동료들을 보면 직장과 가까운 곳에서 살면서 출퇴근하는 사람이 있고 또 아이 학교나 풍수지리적으로 좋은 곳에서 살고 싶어서 직장이 멀어도 매일 출퇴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직장과 집이 가까운 사람과 풍수적으로는 좋은 곳에 살지만 직장과 먼 곳에 사는 사람 둘 중에 어떤 사람이 현명한 사람일까요? 스승님께서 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이 질문도 일상적으로 정말 필요한 질문입니다. 어, 자, 제가 이제 그 질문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면, 어, 풍수적으로 편안한 집, 좋은 집을 택하자니 직장이 멀고 직장을 가깝게 가자니 그게 좀 안 따라주고 어느 선택을 하는 게 더 현명하냐고 물은 것 같아요. 그죠? 음. 그런데 에, 자, 요 질문은 정말 제가 간단 명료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아, 우리가 아, 집을 선택하는 것은 나 혼자 선택이 아니에요. 어, 자, 아이도 있고 부인도 있고 가족이 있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예, 집을 선택할 때는 그 풍수적으로 좋은 집, 뭐 좋은 아파트가 됐든 주택이 됐든 풍수적으로 좋은 집, 기운이 좋은 집, 음, 가족이 이 편안한 집, 그리고 교육 환경이라든가 어떤 생활 환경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이런 환경이 일단 가족 위주로 맞추어서 집을 선택하는 게 현명하다. 아, 그렇게 한 다음 내 직장이 가까우면 더욱 좋고 조금 멀더라도 가족 위주로 집을 선택하는 게 우선이란 얘기입니다. 아, 그래 풍수적으로 좋은 집, 환경적으로 좋은 집, 교육 환경이나 어떤 생활 환경, 이걸 우선적으로 선택해서 어, 집을 구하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직장이 여기서 가까우면 더 좋고 조금 멀더라도 이것이 우선한다. 그리고 이제 그러면 직장을 먼, 멀면서 풍수적인 걸, 아니, 집이 직장이 멀면서 어, 이 집이 안정적인 집하고 직장이 가까우면서 불안정한 집을 택했을 때 이 직장이 아무리 가, 가까워도 가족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이분은 늘 불안정을 느끼는 거죠. 어. 그리고 집이 직장에서 가까워요. 그러면 출퇴근이 힘은 안 들겠지만 가족이 불편하고 불안정하기 때문에 이분한테 득되지가 않는 겁니다. 그래서 집을 얻을 때는 가족 전체의 경중을 분별해서 선택함이 옳다. 그 다음 어, 어떤 분들은 이렇게 에, 풍수하고 관계없이 직장을 한 시간, 두 시간씩 출퇴근하는 분이 있어요. 조건이 가까이 갈 수도 있는데 예, 그냥 한 시간, 두 시간씩 출퇴근하는 분이 있습니다. 근데 굳이 그렇게 하는 건 현명하지 못합니다. 그러니까 어, 무슨 말씀이냐면 내가 가까이에 풍수적으로 좋은 집 그리고 환경이 좋은 집이 있다면 직장하고 가급적 가까운 데를 우선 얻는 게 좋다라는 거죠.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 직장하고 집이 멀면 왕복을 하면서 에너지를 너무나 많이 소모하게 됩니다. 그래 직장에 가서 좋은 기운을 써야 되는데 막 두 시간씩 출퇴근을 하면 중간에서 에너지가 너무 소모가 되는 겁니다. 시간 낭비도 되고. 어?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직장이 가급적이면 집하고 가까우면서 풍수적으로 환경적으로 좋은 집을 구하는 게 최선이다. 아, 그리고 부득이한 경우에는 가족 위주로 우선 집을 선택하는 게 현명하다. 아, 이런 뜻입니다. 충분히 이해가 되시죠? 네.
네, 정확하게.